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장민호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장민호 뉴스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내딸하자 현장에서 장민호가 붐에 밀리는 굴욕을 당했다. 무슨 상황? 김태연의 귀여운 고백송에 장민호의 폭발 반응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가수 장민호가 내딸하자에서 방송인 붐에 밀리는 굴욕을 당했다. 십육 일 오후 방송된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내딸하자에는 붐의 팬인 안방노래 효도 사연자가 등장했다. 이날 사연자는 외조모부 손에 컸다며 외할머니가 독특한 취향을 갖고 있다고 밝혔다. 사연자 외할머니는 붐의 팬이었다. 사연자 외할머니는 영상통화로 붐을 보자 반가워하며 조금만 젊었으면 내가 붐을 낚아챘을 거다는 화끈한 발언으로 붐을 설레게 했다. 사연자 외할머니는 붐을 좋아하는 이유로 잘생기고 춤도 잘 추고 재밌다고 밝혔다. 이때 장민호가 등장해 사연자 외할머니께 인사했지만 사연자 외할머니는 덤덤하게 인사하며 붐의 찐팬임을 인증했다. 다음은 사연자 외할아버지의 일 등 딸인 홍지윤의 무대였다. 홍지윤은 고장난 벽시계 무대를 선보였다. 사연자 외할머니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힘들었는데 이번에 힘이 났다며 고마움을 전했다. 이날 양지은은 해보니까 화보 체질이었다며 당시를 떠올렸다. 이어 양지은은 화보 촬영 때 했던 포즈를 선보였고 독특하고 난해한 포즈는 웃음을 자아냈다. 탑칠은 양지은의 포즈를 따라해보며 저게 어떻게 되냐라며 놀랐다. 김희영은 화보 촬영 때도 매운맛 포즈를 선보였다. 강렬하면서도 카리스마 넘치는 김희영 포즈를 본 엠씨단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김태연은 귀여운 오라버니 무대로 팬들을 설레게 했다. 한우를 건 노래 대결에서 김태연은 오라버니를 선곡했다. 김태연은 깜찍하고 상큼한 무대를 이어가다 민호 오라버니라고 외치며 장민호에 대한 팬심을 설레게 했다. 김태연은 장민호에 대한 팬심을 꾸준히 밝혀왔다. 노래가 마지막으로 다다르자 장민호와 본명이 이민호인 붐은 각각 김태연 옆에 서며 민호 오라버니로서 지원 사격했다. 김태연은 구십오 점이라는 고득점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다. 한편 김태연이 장민호를 향한 귀여운 고백송을 불렀다. 이날 홍지윤과 황우림은 스물한 살 언더그라운드 래퍼를 대신해 강원도 원주에서 고깃집을 운영하는 부부를 찾아가 일일 딸이 되어 효도를 했다. 이후 스튜디오에는 한우 선물 세트가 도착했다.
엠씨들은 세 사람만 노래방 대결을 해 한 사람에게 한우를 주자고 제안했다. 가장 먼저 나선 김태연은 오라버니를 귀여운 몸짓과 애교와 함께 불렀다. 장민호는 삼촌 미소로 김태연을 바라봤다. 이천십이 년생 김태연은 천구백칠십칠 년생 장민호에게 난 정말 행복해요. 민호 오라버니라며 개사의 노래를 불렀다. 본명이 이민호인 붐은 사랑해라고 능청스럽게 받아쳤고 장민호는 춤을 추며 김태연의 옆에 다가가 꿀 떨어지는 눈빛으로 김태연을 바라봤다. 시선을 느낀 김태연은 급히 카메라 앞으로 도피했다. 홍지우는 제 진심이네라고 깜짝 놀랐다. 붐은 김태연에게 다가가 어깨를 손으로 건드리며 놀렸고 뒤늦게 붐이었다는 것을 알게 된 김태연은 허탈해했다.